네, 저는 지금 <clears throat> 마스크를 착용했고요. 이거 지금 저희 안사람이 만들어준 수제 마스크입니다. 마스크가 좀 부족해가지고요. 집에서 재봉틀 돌려가지고 <laughs> 마스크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평상시에는 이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이쪽에 들어가서 변호인 접견실이 따로 있습니다. 수사 접견실이나. 그런데 오늘은 이쪽이 아니고요. 이 반대편에 있는 일반 접견실로 가겠습니다. 일반 접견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는 녹음 녹취 기능이 자동으로 설정되어 있지만 그 기능이 지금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녹음 녹취하지 않겠다라고 공문이 날라왔습니다. 그리고 일반 접견실은 차단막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변호인이 안에 계신 분들에게 혹시라도 이제 바이러스를 전파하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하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동부구치소 같은 경우에는 북부지방법원 관할하고요. 그 다음에 서울 동부지방법원 관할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바로 서울 동부지방검찰청, 그 옆 건물은 또 서울 동부지방법원이 있습니다. 일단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동을 하고요. 저는 들어갈 때 핸드폰, 담배, 라이터, 그리고 전자기기들은 다 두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사람들이 전혀 없네요. 지금 일단 코로나 정국 때문인지 아예 일반 민원인들은 아예 일반 접견이 불가능하게끔 차단을 해놨고요. 예외적으로 이제 수사 민원이나 수사 접견이나 변호인 접견만 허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답답하네요. 근데 이 마스크가 정말 따뜻하고 좋네요. <laughs> 네, 지금 접견을 마치고 나왔는데요. 일반 접견실에도 사람들이 딱 한 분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은 화상 접견을 하시는 분이신 것 같고요. 다른 일반 접견들은 아예 다 끝났고 나머지 분들은 다 변호사님들 접견, 그리고 변호사님들하고 그 다음에 교도관님들 이렇게만 계시고 일반인은 딱 한 분 계셨습니다. 그분은 화상접견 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지금 차량에 다시 탑승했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수원구치소로 이동을 할 거고요. 그 구치소에서도 저희 고객 의뢰인분을 만나서 또 이제 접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에 들어가서 보니까요, 그 안에 계신 분들 한 두 가지 정도 말씀하시더라고요. 첫 번째는 차라리 그 안에 있을 수 있어서 다행이다라는 분도 계셨고요. 그 안에서는 그리고 이제 교도관님들의 어떤 관여 같은 것들이 뭐 그전에도 그렇게 심하진 않았겠지만 더 없을 수밖에 없고, 다만 위생 관련해 가지고 여러 가지 지도들이 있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일반 접견이 아무래도 중지가 되다 보니까요, 가족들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가족들한테 이 말씀 좀 전해 주십시오. 사랑한다, 보고 싶다, 이런 <laughs> 말씀들, 이런 얘기들 많이 좀 전달해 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던 것 같습니다. 나오는 길에 그 교도관 분한테 여쭤보니까요, 동부구치소에도 지금 현재 의심 환자분이 한 분 계시고 지금 음성 판정을 받으실 것 같긴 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어떤 근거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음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게 나중에 양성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분이 좀 접촉하신 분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걱정이 되신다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반 접견실은 보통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붐빕니다. 그 예약 시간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미리 와 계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요. 그리고 그 시간에 접견 횟수가 제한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 지인들이 모여가지고 같이 접견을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항상 복잡하고 번잡스러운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들어갈 때 보니까 딱 한 분 일반인 계셨고 나머지는 다 변호사님들이었습니다. 변호사님들 같은 경우에도 숫자 자체가 많이 줄었습니다. 변협에서 공고하거나 교도소 측에서도 저희들 협조를 요청한 게 가능하면 코로나 정국이 끝나기 전까지는 급한 사건이 아니면 접견을 좀 자제해달라고 했고요. 그 접견을 자제할 뿐만 아니라 저희들이 이제 변호인 접견 같은 경우는 일반 접견하고는 다르게 이렇게 차단막이 없고 녹음이 안 되는 공간에서 서로 편하게 시간을 오래 두고 이야기들을 하게끔 되어 있는데, 시간도 가능하면 좀 줄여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지금 차단막이 되어 있는 일반 접견실 대신에 녹음 녹화 같은 것들은 본인들이 하지 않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 사태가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사무실에 있던 지난주 재판이나 이번 주 재판 같은 경우 모든 것들이 다 연기가 되었습니다. 변경이 되었고요. 그런데 다음 주에 재판이 있는 것들은 이제 구속 피고인들 재판들이 많이 있어가지고요. 구속 기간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구속 피고인의 재판은 유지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현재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지금 이제 그 수원구치소 쪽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